어.
오늘은 충칭의 대표적인 주식 면 요리를 먹으러 왔고 이름은 반덩미엔이라고 합니다. 일단 한번 들어가서 어, 먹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바로 뒤쪽입니다.
저쪽 간판 끝에 보시면 피츠방이라고 있는데 저게 있는 거면 맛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너 뭐 먹을 거야?
나는 저거 짜오파이 완자면.
이거 招牌豌杂面， 이거 精品牛肉面多少两？
辣椒要不？辣椒
辣椒啊，要都要。
都要。豌杂吃这种干拌的嘛。
对，它是干的。
好，一共四十二块。
那你们的煎蛋好，好，谢谢。
坐那里行不？
네.
两件四个碗。
아, 옆집은 사람이 없네요. 네. 근데 저희가 선택한 집은 나름 맛집이라서 밖에도 다 앉아 있었고 방금도 몇 테이블 나갔지만 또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가게에 또 사람이 있습니다. 어때?
맛있어.
어, 리액션이 별론데? <laughs> 리액션.
아, 진짜 맛있어.
자, 이렇게 보시면 소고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. 이게 듬뿍 들어있어요, 소고기가. 소면에 소면인데 여기서 이제 소고기를 추가해서 소고기면, 그러니까 牛肉面, 우육면이라고 하죠. 우육면, 우육면.
이렇게 의자에서 앉아서 먹는 게 <clears throat> 충칭 이쪽 사천 쪽 문화예요. 충칭 특색이기도 한데 왠지 이렇게 쭈그려서 앉아서 먹으면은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냥 안에도 내부에도 자리가 있긴 한데 내부에서 먹으면 그 맛이 안 나요. 이렇게 쭈그려서 앉아서 그 맛이 두 배가 된다.
이 뭔 개소리야!
근데 사실 이 공간이 협소하니까 일부러 테이블 놓을 자리도 없고 해서 그냥 이렇게 작은 의자를 통해서 어 많이 사람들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, 어 그렇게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아, 그치. 완두콩에다가 다진 고기 해가지고 이제 충칭 특유의 이 조미료 넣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. 이게 한 그릇에 십육 위안인데 삼천 원이 안 돼요. 한 이천팔백 원, 이천구백 원 정도 하는 건데 요것만 먹고 살아도 진짜 행복하겠다. 한국에 짜장면이 있잖아요.
뭔 개소리야. <laughs> 그건 아니야.
아, 한국에 짜장면이 있는데 여기는 이게 이게 한국의 그러니까 짜장면 정도의 그, 그 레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<laughs> 그릇까지 처먹을 기세네.
아, 너무 맛있다. 한 그릇 더 먹고 싶다. 진짜로.
그러니까 돼지 되는 거야.
아, 근데 이거는, 이거는 돼지가 돼도 어쩔 수 없어.
<laughs>
먹어야 돼. 너무 맛있어.
응. 참아. <laughs>
이게 워가 한국말로 아야.
어. 근데
이게 我在重庆 저기잖아.
응.
저게 뭐냐면은 한국말로 하면 아재 중경이야. 아재 중경. <laughs> 우리가 아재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아재는 중경에 있다, 충칭에 있다.
아.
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지. 아재 중경을 한번 해서 나아가서 한번 봐보자.
뭐 준비한 거야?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한, 그러니까 어쩌, 그러니까 우리는 충, 중국어로 있는데 한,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한자로 있잖아.
<laughs> 어. 어. 어.
한자 음을 있잖아.
어, 어.
있을 때 나, 있을 때 뭐 중경, 무걸중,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.
어. 어, 어. 그지, 그지, 그지. 아니, 아재 충칭으로 준비한 거 회심의 멘트 같은데? <laughs>
회심의 멘트가 아니라 이게 딱, 딱 바로바로 나오는 센스지, 사람은.
어. <laughs> 없던 센스가 생겼네.
아니, 저기 아재 중경이 그 사람도 사진 많이 찍고 하는 그, 그 왕홍 장소잖아.
어.
그러니까 반드시 가야 할 장소 중 하나잖아.
그지. 어.
근데 이제 우리가 찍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, 그러니까 사람들이, 한국 사람들이 읽었을 때는 我在重庆이 아니라 아재 중경 이렇게 읽을 수 있다.
여기가 충칭 이제 짱베이 시내 중심 관음교 환인샤오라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다 지금 대형 스크린에 이제 아재 중경이라고 글자가 나오는데 이거를 번역하자면 我在重庆, 나는 중경에 있다. 어, 나는 중경에 있습니다. 이런 뜻인데 그거 찍으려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. 여기가 충칭에서 되게 핫해요. 보시면은 이렇게 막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고 다 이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사진 찍으려고. 아, 굉장히 이쁘고 어, 굉장히 잘생긴 여행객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저희도 한번 올라가서 어, 여기 자, 대형 스크린 잘 보이는, 잘 보이는 곳으로 올라가서 어, 저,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잠깐만.
쓰리, 투, 원.
<laughs> 我在重庆.
야, 인사. 我在충칭 아재 중경.
<laughs> 이제 저 위에 육교, 육교 위로 올라가서 대형 스크린 잘 보이게 해서 영상을 찍을 겁니다. 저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.
어디서 찍는데?
여기.
我晓得。
아재 중경.
자, 오늘은 간단하게 점심 메뉴 어, 반덩미엔이라는 어, 면 종류의 메뉴를 먹어봤고요. 그리고 관광지 랜드마크, 충칭에 사진 촬영하는 랜드마크 되게 유명한 장소 아재 중경.
아재. 아재.
<laughs> 아재가 아재 중경 가서 어, 사진 한 방 찍고 왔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정도로 하고 또 다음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충칭맨이었습니다.
좋아요, 구독.